누가복음 18장 31절로 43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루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다같이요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을 가지고 눈이 잠긴 자와 열려서 보게 된 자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계시는데 동행하는 12 제자들에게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일어날 일에 대하여 예수님 다시 한 번 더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일어나게 될 일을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오늘까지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서 올라가면 내가 당하게 될 모든 일들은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예언된 말씀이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선지자들의 말씀을 바로 성취하게 하는 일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질 것이요, 희롱과 침뱉음과 능욕을 당하게 될 것이며 그들에 의해서 채찍질 당하고 죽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바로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그렇게 바로 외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로마 총독 빌라도가 로마 군인들에게 예수를 넘겨주고, 그래서 예수님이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갖은 모욕과 수욕과 최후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바로 그것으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3일 만에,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 했습니다. 왜냐? 이는 그 말씀이 바로 감추어졌기 때문이다. 히든, 숨겨졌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그가 당할 고난과 그리고 고난 뒤에 그가 얻게 될 영광은 이미 구약 성경 창세기로부터 말라기까지 정말로 곳곳에 곳곳에 이미 예언되어지고 약속되어지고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메시아에 대한 그들의 잘못된 생각 때문입니다. 그들이 고대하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습니다. 로마 군대를 지금 이 유대 땅에서 몰아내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바로 다윗 왕국을 재건하여서 바로 이 유대인들을 영광스럽게 만들며 그리고 그가 가진 놀라운 능력으로 그들의 모든 문제, 질병 문제, 그리고 특별히 가난으로부터 해방하여서 그들을 경제적으로 아주 번영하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의 메시아를 그들은 고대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구약성경 말라기가 예수님 오시기 400년 전, BC 400년 전에 기록된 마지막 성경인데 그때로부터 예수님 오시기까지 이 400년을 중간기라 그렇게 부릅니다. 구약과 신약의 중간에 있다. 그런데 이 400년 동안 강하게 일어났던 것이 뭐냐? 바로 메시아 대망사상. 메시아가 오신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오시면 바로 이렇게 예루살렘에다가 무너진 다윗 왕국을 재건하고 그의 능력으로 우리를 경제적으로 부강하고 번영하여서 이 땅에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만드는 그런 메시아를 고대했는데 이것이 절정에 이르렀던 때가 언제냐? 바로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바로 직전에 절정에 다다랐다는 것입니다. 클라이막스. 그러니 와서 놀라운 하늘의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은 아하, 이분이 바로 우리가 기대한 그 하나님 보내실 메시아구나. 그들은 열광했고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그런 기대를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 그리고 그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말씀하면서 그가 어떤 메시아요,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구약 성경에 쫙 예언됐는데 그 모든 것을 압축하면 그는 죄인을 구원하러 오시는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죄인을 대신하여 저주와 바로 형벌을 대신 담당하여 그래서 저주의 죽음, 나무에 달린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그가 다 값을 지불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한 그 메시아를 지극히 높여서 바로 죽음에서 다시 살림으로 그는 저주받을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바로 마땅히 저주받을 우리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임당한 진정한 하나님의 메시아다. 바로 그것을 회복시켜주는 첫걸음이 뭐냐? 예수님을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시고자 하는 이 메시아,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아를 정치적인 메시아의 관점으로 바라보니까 그렇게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열리지 않고 닫히게 되고 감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눈으로 보니까 그것이 히든, 감춰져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자들뿐만 아닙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데 왜 말씀이 열리지 않느냐? 왜 말씀이 이해되지 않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오실 메시아와 그리고 그를 통해서 이루어질 놀라운 구원과 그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의 관점, 이것이 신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중심 주제 main theme인데 이것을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보지 아니하고 자꾸만 나의 주관적인 관점, 나의 심리 상태, 그리고 그것을 어떤 세상의 지혜, 이 성경을 통해서 보면 우리의 비즈니스가 성공하고 이 성경을 통해서 보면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긍정적인 그러한 관점을 준다. 전부 다 바로 그러한 이슈를 가지고 말씀을 보다 보니 물론 그런 부분이 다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기록한 원래 목적을 가지고 보지 못하다 보니까 말씀이 자꾸만 닫히는 거예요. 말씀은 자꾸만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구하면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중요한 것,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순종하겠나이다. 그럴 때 말씀이 여러분 눈앞에 조금씩 조금씩 환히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는 그 길목이 어디냐? 여리고였습니다. 여리고부터 예루살렘까지 이렇게 이제 산악지대로 올라가게 되는데 예수님이 여리고를 통과함에 있어서 두 가지 사건이 나죠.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로 맹인, 블라인드, 앞을 못 보는 바로 장님을 만난 그러한 사건과 그리고 내일 보게 될 바로 여리고의 세리장, 바로 삭개오를 만난 두 가지 사건이 여리고 제리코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에는 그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마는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가복음에 보면 그의 이름을 바디매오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을 못 보면서 구걸하던 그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지나가신다 라는 소리를 듣자 그가 바로 뛰어가서 소리를 높여 이렇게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왜냐? 이미 앞은 보이지 않지만 열린 귀를 통해서 바로 나사렛 예수가 어떠한 이적과 기적을 베푼 것을 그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때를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가 앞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비틀비틀 거리면서 일어나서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데 예수님을 뒤따르던 수많은 제자들이 그 사람을 호통칩니다. 이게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네가 나서냐? 소리를 어디에 지르느냐? 야단을 치죠. 보통 같으면 아이고 창피해서 그냥 얼른 주저앉고 마는데 무슨 오기가 생겼는지 이 사람이 더욱더 소리를 높이 질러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 맹인을 불러오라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에게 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했더니 앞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구원했다라는 말은 바로 double meaning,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육신의 질병이 고침받는 것도 바로 salvation, 구원이라고 당시 사람들은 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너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지금 너의 눈이 고침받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동시에 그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믿음으로 그의 육신만 아니라 그의 눈만 아니라 그의 영혼도 고침받고 구원받았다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말씀과 함께 immediately, 곧바로 즉시로 그가 눈이 열려 보게 되었다. 얼마나 기뻤는지. 그래서 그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그때로부터 즉시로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챌린지가 도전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난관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려야 합니다. 한두 번 해보고 시도해보고 안 되면 에이 뭐 어쩔 수 없지. 그것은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정말로 이 맹인처럼 때로는 사람들에게 핀잔을 듣는 가운데서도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는 이 간절함이 우리 기도에는 있어야 합니다. 너무나 요즘에는 간절함이 없어요. 왜냐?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사실 많기 때문에. 그 옛날 우리 권사님도 기억하지만 이민 초창기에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그 하루에 10시간, 12시간 일하면서도 새벽부터 나와서 그리고 저녁 예배까지 그 배를 곪아가면서 나와서 부르짖은 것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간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우리 그 간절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단계 더 나가야 됩니다. 바로 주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은 것은 그의 간절함도 있지만 진정 주님께서 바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은 그의 간절함 플러스 뭐가 요구되느냐? 바로 그가 두 번 주님께 외친 그 말에서 우리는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근거는 뭐냐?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했느냐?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느냐? 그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는가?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 하나님 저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 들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금식 기도했습니다. 그러니 이것 보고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응답받는 철두철미한 근거는 바로 주님의 긍휼히 여겨 주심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주일 설교 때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한국의 정말 이 신구약 성경을 다 주석한, 최초로 주석한 분이 박윤선 박사이십니다. 그런데 이 박윤선 박사님은 대성경학자이면서 정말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은 정말 밤 12시부터 새벽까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거의 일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신학생 한 분이 과연 저 기도의 대가인 박윤선 박사님은 어떻게 기도하시는가? 그래서 채플 시간에 말씀이 끝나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살금살금 다가가서 그분이 기도하는 것들을 옆에서 귀를 기울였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분이 한 시간 내내 하나님 앞에 울면서 간절히 기도한 기도의 내용은 딱 한마디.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이 80년 묵은 죄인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거기서 이분이 너무나 큰 충격과 깨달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 간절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간절함이 우리 주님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구하는 내용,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 속에 그렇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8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말씀한 대로, 선지자들이 말씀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일에 대하여 말씀하였지만 제자들이 바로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이 답답해했던 모습을 저희들이 오늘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바로 나의 관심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이슈를 가지고 말씀을 접근하다 보니 그 말씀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감춰지고 닫혀져 버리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그 주님의 뜻을 구하며 우리가 듣기를 원하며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할 때 비로소 말씀이 열리는 것을 저희들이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었기 때문에 주님 그 놀라운 응답을 받은 것도 되지만 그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그 간절함 기도 때문에 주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것을 오늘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도 나가야 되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의 긍휼하심, 주님의 자비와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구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